서초구 양재동 지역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지부터 소개해 주시죠.
네, 일단은 뭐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피스텔 하면 아주 작은 오피스텔만 생각하시는데 요거는 주거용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약 실사용 평수가 한 14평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방 두 개에다가 거실 있죠?
네.
거실 있죠? 또 화장실 있고 뭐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우리가 보통 다세대 주택하고 구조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만큼 이제 위치 양재역이죠. 양재역하고 또 여기 양재 시민의 숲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 지역은 뭐 학군 좋죠. 이쪽에 학군 잘 돼 있죠. 일자리 가까이 직주 근접이죠. 교통 잘 갖춰져 있죠. 더 중요한 것은 대치동 학원가가 인접해 있다. 자녀가 있는 분들. 그래서 뭐 자녀 한 분 같이 거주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. 14평 정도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학군 때문에 잠시 좀 살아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죠. 그렇다고 아이 학군 때문에 잠시 살아야 되는데 뭐 비싼 그 주택을 하기는 어려울 때 이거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게다가 이제 이쪽 지역 보면은 또 하나 좋은 거는 다른 거는 떠나서 자연 인프라까지 가까이 갖고 있습니다. 이 지역에 이제 구룡산 있고 또 보면은 뭐 요 양재 시민의 숲역 있죠. 예, 바로 옆이 청계산, 우리가 말하는 청계산 입구역입니다. 그래서 주말 같은 때는 그렇게 뭐 등산도 힐링할 수 있고 또 하나 이쪽에 좋은 곳은 이 보시면은 또 그 가까이에 우리가 세브란스 병원도 이 도곡동에 가까이에 있죠. 또 삼성병원 또 이쪽에 저 서울 이쪽 구룡산 있는데 바로 옆에 요 서울 삼성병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합병원을 또 가까이 있는 것도 좋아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건강 책임질 수 있고 또 하나 양재천 공원이 굉장히 아름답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쪽에 강남 쪽에서 많이 심혈을 기울였는지 모든 운동이라든지 산책이라든지 뭐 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이다. 게다가 자연 인프라까지 덤으로 가져가는데 어떤 분은 아, 여기 강남 끝 아닌가요? 산이 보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닙니다. 이 산 너머에 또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습니다. 내곡동 쪽으로. 게다가 이쪽은, 이 강남 쪽은 조금 그 소득이 좀 높아요. 그래서 어느 나라나 이렇게 소득이 높은 곳은 주택 가격이 다 비쌉니다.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고요. 앞으로 지금 이쪽에 국제교류 복합지구라든지 영동대로 지하도시, 잠실 마이스단지 이렇게 큰 서울에서 가장 큰 개발 호재 아니죠. 전국에서 가장 큰 개발 호재입니다. 앞으로 일자리가 120만, 130만. 지금 현재 강남의 일자리가 서울시에 약 이 강남 3구 쪽으로 약 4분의 1이 몰려 있습니다. 근데 앞으로 이쪽에 일자리가 지금만큼 더 늘어난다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근데 지금도 주택이 굉장히 부족하죠. 근데 앞으로는 더 그 희소 가치가 더 있고 가치는 더 상승한다. 강남에 있는 주택 가치는 계속적으로 상승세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떨어지는 경우가 여지껏 봤는데 없었던 것 같아요. 예, 일단 뭐 작은 주택을 말하는 거죠. 예, 그다음에 롯데칠성 코오롱부지, 정보사 부지, 양재우면 개발 특구지역, 또 이쪽에 사당 환승센터, 또 이쪽에 보면 남부터미널, 또 리모델링 계획이 있죠. 여기 또 화물터미널 그쪽에 물류단지가 들어옵니다. 수서 역세권 개발도 크게 자리 잡고 있었고요. 제가 뭐 여지껏 떨어진 적이 없다고 얘기하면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몇 년 사이의 얘기입니다. 몇 년, 지금 4, 5년 사이에 계속적으로 떨어진 적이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희소 가치는 더 있다. 이렇게 똘똘한 한 채를 원하시는 분 눈여겨보세요.
네, 일단 학군 수요가 풍부하고요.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기 때문에 거주 환경 참 좋습니다. 여기에 방금 잠깐 짚어주신 것처럼 호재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눈여겨보고 계실 것 같아요. 개발 소식 자세하게 전해주시죠.
네, 일단은 이제 개발 호재, 가장 큰 개발 호재가 이제 여기 자리 잡고 있죠. 여기 현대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중심이죠. 양쪽에 영동대로 지하개발, 코엑스 다 연계되어 있습니다. 잠실 마이스단지, 탄천 수변공원, 종합운동장 다 연계되어 있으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개발 호재인데, 개발이 이루어지고 일자리가 많이 들어오면 당장 급한 게 주거지역입니다. 주거지역은 그만큼 이 개발 호재만큼 따라와 주질 못하고 있어요. 앞으로 이쪽은 아마 세계적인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굉장히 강남 지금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죠. 우리나라만의 강남이 아닙니다. 그거를 생각하시면 더 투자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삼성역하고 봉은사역 이쪽에 지하 도시가 이렇게 큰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. 우리나라 지하 6층까지, 뭐 지하에는 교통이 들어오죠. GTX, AC 노선 들어오고, 뭐 SRT, KTX, 또 여기 2호선 있죠. 2호선, 위례 신사선, 9호선, 봉은사역의 9호선까지 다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에 연면적이 약 잠실 운동장의 30배인데 거기뿐 아니라 이 현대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지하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또 여기 코엑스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코엑스도 한나절 보는 것 같아요. 그 뭐 코엑스 한 바퀴 돌고 점심 먹은 기억이 나는데 앞으로 이렇게 되면 앞으로 세계적으로 지하 또 여기 지하 도시 구경하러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삼성동은 앞으로 세계 무슨 뭐 국제회의라든가 아니면 관광지라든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고 또 게다가 볼거리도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이 광장이 요 삼성동의 광장이 서울 광장이 2.5배 넓게 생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용 가치가 많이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또 이 강남역을 보시면 강남역에서 삼성타운 옆에 롯데칠성 코오롱부지 또 이쪽에 건립될 예정에 있고요. 이게 또 연계돼서 이 건설에 연계돼서 교대역 서초역까지 종상향돼서 또 이 테헤란로가 더 연결이 된다. 일자리는 더 많이 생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게다가 이제 서초구 이 정보사 부지 있죠. 서리풀 터널이 또 편리하게 연결이 됐고 또 이제 여기 서리풀 터널 정보사 부지가 4차 산업 관련돼서 블록체인이나 뭐 빅데이터 이런 핵심 산업들이 들어올 예정이고요. 또 이제 서울 대표 문화예술 거점으로 또 다시 거듭납니다. 이 강남 쪽은 사실은 예술의 전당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예술도 덤으로 가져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게다가 양재우면 뭐 R&CD 특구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지역적으로 자꾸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또 이쪽에 보시면 양재, 눈여겨보셔야 되죠. AI 연구단지, 대기업들 연구단지가 쏙쏙 들어오고요. 앞으로도 더 일자리가 늘어날 것이고 또 거기에 또 연계돼서 AI 대학원, 카이스트 대학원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아주 우수한 인력들이니 카이스트 AI 대학원이 이쪽으로 양재역으로 2023년까지 오게 되어 있고요. 예정이고요. 게다가 이제 이쪽에 이뿐 아니라 강남 쪽 요쪽으로 양재 쪽, 뭐 수서 쪽 이쪽으로 AI 우리가 말하는 최첨단 산업, 로봇 산업이죠. 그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제를 크게 움직일 수 있고 게다가 마곡보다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길 것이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뭐 도시 첨단 물류단지가 또 들어올 예정이고요. 첨단 물류단지가 오면 지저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최첨단이기 때문에 쓰레기 처리까지 완벽하게 되고 우리가 택배 있죠. 우리가 주문하면 2시간 전에만 주문하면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 더 편리해진 강남이 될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수서 역세권, 수서 역세권이 뭐 3호선, 분당선, SRT, GTX-A, 위례시선, 수선, 광주선 뭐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 역세권이 커지는데 또 이것도 통합적으로 뭐 상업 업무 모든 게 주거 같이 개발될 예정이기 때문에 때문에 일자리는 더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한남 IC에서 양재 IC까지 지하로 빠르게 교통소통 빠르게 하면서 지상은 쾌적하게 이렇게 자연 친화적으로 뭐 이렇게 산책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으로 강남은 더더욱 아름다운 도시가 되고요. GTX의 수혜지는 삼성, 양재, 수서 가장 수혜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모든 기준이 강남 접근성이 얼마냐 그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보셔야 되고 뭐 저기 신분당선도 또 연장 소식이 있고요. 위례 과천선, 수서 광주선 계속적으로 교통이 좋아지는데 단 하나 양재동 오피스텔 같은 경우 주거용입니다. 그래서 주택하고 거의 비슷하고 4억 5천에서 4억 6천인데 이렇게 큰 돈을 갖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전세를 활용해서 실투자 금액은 5천만 원만 있으면 똘똘한 오피스텔 투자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. 투룸입니다. 투룸, 거실, 화장실 이렇게 다 있고요. 예, 일단 월세를 활용하시려면 110만 원에서 130만 원 월급처럼 받아보실 수 있고 대출을 활용하실 수 있으면 실투자 금액 2억 4천에서 2억 4천 5백 우선 대출을 받아서 활용하시고 나중에 갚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똘똘한 투자를 원하시는 분 언제든지 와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.